아, 벌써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어, 특성화고 오 점 일 등급입니다. 교과나 학종으로 비엠더블유디, 비엠더블유디라고 하면 보통 제 대전에 있는 배재대, 목원대 요런 학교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건양대 정도를 갈 수 있을까요? 전년도 입결을 보면 칠십 퍼센트 컷이 육 점 영에서 칠 점 이 학과도 보입니다. 전문대도 생각 중입니다. 민망합니다. 전혀 민망하실 필요 없고요. 본인 성적에서 갈 수 있는 최고의 대학을 가면 됩니다. 어, 특성화 기준으로 봤을 때 오 등급 학생, 제 생각에는 합격 커트라인 안에 충분히 들어올 것 같아요. 다만 학과로 봤을 때 건양대를 꼭 굳이 이야기를 해주신 이유는 제 생각에는 보건 쪽도 조금 노려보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보건 계열 쪽만 쓰지 않으시면 건양대도 충분히 지원을 해볼 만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면 건양대학교 입시 결과 한번 보면서 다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오 점 일 등급이라고 하셨었는데 오 점 일 등급 기준으로 봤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간호학과, 어, 안경광학과, 임상병리학과 이렇게 보건 계열 학과들만 제외를 한다고 했을 때는 일반 기준 학과로는 합격하는 학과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그 학과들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제 생각에는 무리가 된 학과들만 좀 제외하고 본다고 하면 합격에 좀 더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종합전형 쪽을 봤을 때는요, 종합전형이 건양대학교가 메인 전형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되게 낮게 형성이 되는데요. 그래서 예전에도 저희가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특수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일 점 팔 대 일이고 다섯 명 뽑는데 아홉 명 지원해서 네 명이 떨어졌다가 예비로 다 붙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회복지학부도 이 점 삼 대 일이었는데, 어, 스물한 명 모집을 해서 스물한 명이 지원을 해서 열두 분이 떨어지셨다가 열두 명이, 어, 다시 충원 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융세무학부도 마찬가지로, 어, 한 분이 추가 합격을 하면서 전원이 합격을 했습니다. 등록자가 없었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건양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학생부 종합전형이 경쟁률만 잘 지켜보시다가 작성을 하게 된다고 했을 때에는 오히려 더 안정적으로 마음 편하게 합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을 했을 때에는 이렇게 학교를 비엠더블유디 및 건양대 정도 대전권 대학을 생각을 하고 계신 거 보면 제 생각에는 대전권에서 거주하시는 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보통 오 점 일 등급인데 대전권이 아니라 경기권에 거주를 하고 계시면 보통 이 성적대로 수도권 대학 가능한 학교 없을까요? 라는 질문을 해주시는데 비엠더블유디랑 건양대를 질문을 주신 걸 보면 제 생각에는 대전에 거주하시는 분이고 그 중에서는 내가 건양대를 가장 희망을 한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만약에 그게 맞다면 저라면 건양대도 우리가 쓰고 싶은 학과랑 그리고 내가 희망하지 않는 학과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교과 전형에서는 조금 양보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희망하고 있는 학교라, 학과라면 종합전형에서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놨었겠죠. 그러면 종합전형이랑 교과 전형을 둘 다 쓰셔도 되고, 아니면 종합전형에서는 내가 희망하는 학과를 써보고 교과 전형에서는 조금 더 안정적인 학과를 써보면서 한 두 장 정도를 건양대를 지원을 해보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과 전형을 할 때에는 꼭 해당 학교의 반영 방식을 어, 확인을 해보고 그거에 맞춰서 산출해본 뒤에 그러고 나서 지원을 하는 게 맞습니다.